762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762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면체에서 세 점 A, 세 점 E, F, G가 각각 모서리 AB의 중점, 그리고 BC의 중점, BD의 중점일 때 이 정사면체를 세 점 E, F, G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른다면 생기는 단면의 모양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먼저 문제에서 E가 AB의 중점, 그리고 F가 BC의 중점, G가 BD의 중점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이 도형이 정사면체이기 때문에 선분 AB, BC, BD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이 중점으로 나뉘는 부분들의 길이도 다들 동일하다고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때 삼각형 A, B, C를 떼어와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형 ABC를 이렇게 떼어와서 생각한다면 AB 중점이 E고 그리고 BC 중점이 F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전체 삼각형이 만약에 AC의 길이가 2A라면 BC의 길이도 2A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의 길이가 A와 A라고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문제에서 EFG를 지나도록 평면으로 자른다면 다음과 같은 삼각형이 완성될 것이고 그 삼각형의 한 면이 바로 EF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EF가 한 개의 변이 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때 삼각형 EBF와 삼각형 ABC를 살펴봤을 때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음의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두 삼각형을 살펴보았을 때 한 변의 길이가 A 대 2A였고 A 대 2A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A 대 2A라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즉 이 길이도 A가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EF의 길이가 A고 마찬가지로 선분 EG도 삼각형 ABD의 중점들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A, 선분 GF도 밑변 삼각형의 A만큼이 되기 때문에 A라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 잘라서 나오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.